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3월의 첫 주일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들에게 밝은 빛을 주셔서 아버지 초여름의 날씨처럼 저희들에게 화사한 기분을 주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밝은 기운, 밝은 빛이 오늘 저녁에는 참 많은 눈폭풍이 올 것을 예보된 것을 또한 깨닫게 하신 감사합니다. 하루 한순간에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보게 하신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 모든 부족한 가운데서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 겨울 동안에 육신과 마음이 많이 지쳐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부족함이 있음을 아버지 고백합니다. 주여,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내려주셔서 지친 심령, 피곤한 심령에 새로운 힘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관절과 골수에 새 힘을 주셔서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갔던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학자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변화 많고 아버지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런 혼탁한 세상에 새벽부터 한밤중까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깨달아서 학자처럼 말하고 학자처럼 걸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갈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다른 박질하지도 넘어지지 않도록 주께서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들의 마음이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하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 고백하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말 발걸음이 미적거렸을 때도 오래 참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와 새로운 용기를 주시고 축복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제 이 새로운 봄에 새롭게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소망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축복의 땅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달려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비가 내리고 아버지 축복의 곡물들이 자라는 것이 우리의 힘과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비하신 축복임을 고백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순간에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는 허다한 하나님의 종들, 선교사님과 그의 가족들과 섬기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부족하고 부족해도 기쁨 가운데 말씀을 증거하는 개척교회 목사님들과 성도들과 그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직장에서, 가정에서, 캠퍼스에서 아버지 그가 연구하는 것, 그의 꿈까지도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한 모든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있는 곳과 하는 모습은 다 다를지언정 그 모든 곳에서 승리의 함성이, 축복의 함성이 가득 찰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미혹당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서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 신념으로 달려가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그릇되게 허공을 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제는 돌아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세밀하고 따뜻한 음성을 듣고 축복의 대열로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